제 취임식 준비로 그 우리 고생하신 그 서울고검 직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이 취임사가 조금 흔히들 뭐 딱딱하게 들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 준비된 취임사를 읽을 테니까 편안하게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울고검 검찰가족 여러분, 함께 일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반갑습니다. 서울고검과 서울중앙지검 및 관내청의 모든 구성원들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맡은 바 소임을 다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신 데 대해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전임 조은석 고검장님의 노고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와중에도 시간을 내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윤석열 서울중앙지검 검사장님을 비롯한 중앙지검 가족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서울고검장이라는 중책을 맡아 임무를 시작하면서 우리 검찰이 처한 여러 환경을 생각하면 어느 때보다도 무거운 책임감이 앞섭니다. 형사사법의 큰 축을 담당하는 우리의 역할과 사명을 어떻게 잘 수행해 나갈 것인가에 대해 더 많이 고심하게 되었습니다. 그에 관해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검찰의 기본 책무를 확고히 수행하여야 하겠습니다. 검찰이 부여받은 본질적 책무는 국민의 인권을 옹호하고 법 질서를 지키는 것입니다. 앞으로 형사사법 절차와 관련해 큰 변화가 예상되고 많은 논의가 이루어지리라 생각됩니다만 우리 검찰 구성원들은 적법 절차를 준수하고 국민의 기본권을 보장하는 데 한치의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부정부패 사범과 구조적 비리는 법질서를 파괴하고 사회의 근간을 무너뜨리는 주범이므로 우리의 수사력을 모아 흔들림 없이 엄정하게 대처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민생 침해 사범에 대하여는 발본색원하겠다는 각오로 강력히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국민과 사건 관계인의 목소리를 겸허한 자세로 경청해야 하겠습니다. 검찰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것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항상 국민들이 검찰에 대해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귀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의 업무 중에 개선해야 될 점은 없는지 끊임없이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특히 우리 고검의 업무는 검찰의 일 차 처분에 대한 항고사건 수사가 주된 업무인 만큼 검찰의 업무에 소홀한 점은 없었는지, 더욱 신속히 효과적으로 구제할 방안은 없는지 항상 경청하고 배려하는 자세를 가지는 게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복잡다기하고 급속히 변화해가는 사회에서 검찰만의 판단으로는 결정의 품질과 타당성을 보장하기 어려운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민과 함께 의논하고 그 뜻과 법적 정서를 반영하는 것이 설득력 있는 결정의 요체가 되어가고 있는 현실입니다. 검찰시민위원회 등 시민들과 함께 결정해 나가는 절차를 더욱 활성화하고 정착시켜 나감으로써 열린 검찰, 소통하는 검찰을 만들어 나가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검찰 역량의 강화가 어느 때보다도 절실한 시점입니다. 우리의 성과가 미흡한 경우가 있다면 전적으로 우리의 탓이지 외부 환경이나 사회의 책임으로 돌릴 수 없습니다. 사회는 늘 변화하고 있고 범죄는 항상 지능화되어 왔습니다. 그에 기민하게 대처해 나가야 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라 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검찰 구성원들의 자질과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배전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울러 수사를 포함한 모든 업무에 있어서 우리 모두가 늘 탁월함을 추구하면서 하나하나 치밀하고 철저하게 처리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스스로가 독보적 가치를 지닌 명품이 되겠다는 각오와 늘 깨어있는 자세로 절차 탁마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공직자로서 당연히 갖추어야 될 청렴과 인화단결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청렴은 이제 덕목이 아니라 모든 공직자가 엄격히 준수해야 할 책무입니다. 조직은 청렴할수록 건강해지며 구성원은 자신감이 넘치고 당당해집니다. 따라서 구성원들이 청렴할수록 유능하고 경쟁력 있는 조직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구성원들 간에 서로 인정하고 존중하며 그 입장을 잘 헤아려 준다면 인화단결은 저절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상하와 동료 간에 믿음 있는 소통을 바탕으로 서로 화목하면 본연의 업무에 더욱 집중할 수 있고 조직력이 강화되리라고 확신합니다. 저부터 솔선수범하여 여러분들의 입장을 잘 헤아리고 경청하며 서로 신뢰하고 소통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서울고검 검찰가족 여러분, 우리 모두 심기일전하여 어려움 속에서도 더욱 유능하고 멋진 검찰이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노력해 나간다면 반드시 밝은 미래가, 미래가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오늘 반갑게 맞아주신 데 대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